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대 엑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최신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6 현대 엑셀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6년형 현대 엑셀은 단순히 과거의 이름을 다시 불러온 모델이 아닙니다. 한국 자동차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던 엑셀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완전히 재해석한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1980년대부터 전 세계에 현대라는 이름을 알린 상징적인 모델이 바로 엑셀이었죠. 그만큼 이번 신형 모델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새로운 도약을 의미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엑셀은 과거의 단순한 박스형 디자인을 탈피하면서도 클래식한 라인을 현대적으로 연결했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parametric 그릴을 적용해 세련된 이미지를 주었고, 측면은 곡선과 직선을 균형 있게 조합하여 작은 차체에서도 다이내믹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후면부 역시 얇게 뻗은 리어 램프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동시에 전합니다. 실내 공간은 소형차라는 점을 잊게 만들 정도로 고급스럽게 꾸며졌습니다. 운전석에는 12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지는 panoramic 스크린이 적용되었습니다. 여기에 무드 조명과 친환경 가죽 시트가 더해져 마치 한 단계 위급의 차량에 탑승한 듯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은 충분히 확보되었으며 적재 공간 역시 일상 주행과 도심 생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2026 현대 엑셀의 가장 큰 매력은 powertrain입니다. 가솔린 1.6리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 두 가지로 출시되며 전기차 전용 모델 또한 계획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최대 출력 160마력을 발휘하며 부드러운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도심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경쾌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여 도심 주행에서 20km 이상 리터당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기차 모델은 약 400km 이상의 1회 충전 주행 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소형차 시장에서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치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2026 엑셀에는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이 탑재되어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중형차 이상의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주차가 어려운 초보 운전자나 도심 생활을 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들이 대거 포함되었습니다. 주행 감각은 경쾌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 새롭게 개발된 서스펜션과 경량화된 차체 구조 덕분에 코너링에서 민첩함을 보여주며 차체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소형차 특유의 불안정한 느낌을 거의 느낄 수 없게 설계된 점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가격대 역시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되어 젊은 세대나 첫 차를 구매하려는 고객들에게 부담을 덜어주고 있으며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모델은 정부 보조금까지 적용되면 더 큰 가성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경쟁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connectivity 기능 역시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현대 디지털 키 3.0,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되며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을 통해 차량 내 제어가 훨씬 직관적이고 편리해졌습니다. 젊은 소비자층이 선호하는 IT 기술과 자동차가 완벽하게 융합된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엑셀은 단순한 재출시가 아닌 현대자동차의 미래 전략과 과거 유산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성, 가격 경쟁력 모든 면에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소형차 시장의 판도를 바꿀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과거 엑셀이 현대차를 세계로 이끌었던 것처럼 새로운 엑셀 역시 또 한 번 글로벌 무대에서 현대자동차의 입지를 강화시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2026 현대 엑셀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현대 엑셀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